예, 개벽 이어서 후편으로, 개벽 후편을 하겠습니다. 제가 한 꼭 40년 전 징역을 갔다가 지금은 이제 세월이 많이 갔습니다만, 제가 87년도에 감옥을 가서 9월 며칠인가 아마 감옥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때 6월 항쟁 때 좀 참여한다고 참여했다가 결국 감옥을 살고 세월을 또 이제 40여 년이 지났습니다만, 제가 그 개벽 이야기를 징역 들어가가지고 이 개벽을 꿈을 꾸면서 징역을 살았기 때문에 그때 제가 쓴 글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개벽의 원뜻은 밤이 가고 아침이 오듯 어두운 밤에는 그 하늘과 땅이 다 캄캄해서 구분이 없습니다. 해가 떠야 천지가 갈라지면서 환한 하늘이 보이고 캄캄한 땅은 땅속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구 뒤로 가는 거지만 지구 앞에 앞면에는 해가 뜨고 뒷면에는 어둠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물론 다른 뜻입니다만 결국 천지가 갈라져서 이 개벽이라는 말은 그 당시 쓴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개벽의 원뜻은 천지가 갈라져서 사람이 선다는 뜻이요. 그 집사람한테 쓴 그래서 말투가 이렇습니다. 새 생명인 아이가 태어나는 것보다 더 큰 개벽이 또 어디 있겠소. 주역이 말하는 개벽도 원래는 참된 인물이 새로 태어난다는 뜻일 것이오. 천이란 글자는 옆 이웃사람의 모습에서 나온 사람 인자와는 하고는 달라서 이게 옆 사람의 모습이란다면 이 큰 대자는 정면의 모습입니다. 팔다리로 활짝 편 큰 대자, 당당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낸 큰 대자입니다. 이 사람 인자는 옆 사람, 이웃 사람, 사람이 같은 사람의 옆모습을 그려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나 똑같은 사람이다 하는 뜻에서 나란히 선 모습을 그렸다면 이 큰 대자는 정면으로 어디를 상대하던 당당하게 자기 모습을 나타내는 것을 이제 큰 대자라고 한다면, 그 사람, 이 큰 대자의 머리 부분에 그 사람 머리의 윗부분에 한일자를 더해 사람 모두를 하나로 만드는 하늘 천자가 된 것이니만큼 묵은 하늘은 가고 새 하늘이 열린다라는 말도 실은 이 개벽을 이해할 때 같은 맥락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개벽은 어두운 천지를 가르고 새로운 아침의 태양이 떠오르듯 불두덩을 해치가 불두덩, 그 아랫배를 불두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불두덩을 헤치고 새 아기는 태어난다는 뜻이요. 우리 미륵 아기들의 탄생을 조선 말의 민중들은 개벽동이라고도 했는데 아이들을 개벽동이라고 그랬다고요. 사실은 우리 민중이 바로 그렇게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며 새로운 하늘을 열고 있다는 뜻에서 그 태어나는 아이들도 그 세대를 열어갈 개벽동이라고 불렀던 거죠. 우리 남쪽 사람들이 지금 그 개벽을 열고 있어. 그래서 새로운 세상이 여는 진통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우리 남쪽의 민중들이 지금 그 개벽을 열매 맺고 있다 이 말이에요. 동시에 우리는 이미 그 씨앗을 잉태했을 뿐만 아니라 이 땅 백성들의 아픔을 간직한 모든 조선 민중의 장엄하고도 새로운 탄생은 이미 시작되어 우리 민족을 길러준 이 땅 어머니들의 고통 속에서 그 생명은 무럭무럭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하고, 드디어는 아침이 아니라 저녁의 개벽, 봄이 아니라 가을의 개벽이 오고 있어. 성경책에서 말하는 가라지와 알곡을 가려내는 추수. 가을에 추수를 하자면 가라지는 불태워버리고 알곡만을 추려내듯이 금화상쟁이 있게 되는데, 그 금화상쟁을 금화교역으로 싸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역할을 바꿔서 그 상생과 상극이 서로 교역하며 후천대개벽, 즉 새로운 봄을 품은 가을 개벽을 만든 거예요. 가을이 그냥 가을이 아니라 봄의 새싹을 품고 결실을 맺고 가을 개벽을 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의 개벽은 새로운 새싹을 품은 가을 개벽을 열고 있다는 말이요. 남북의 민중이 함께 길러내는 새 생명 하나하나 모두가 왕이 되는 민중의 세상이 되는 개벽이 어디서 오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막 우리가 만들고 있다는 말이요.
1987년 9월 22일 날, 제가 7월 5일 날 잡혔으니까 9월 20일 날 쓴 편지에 그래도 제법 개벽 이야기를 썼습니다. 이제 감옥 안에서 썼던 개벽에 대한 글을 보며 그때는 몰랐던 개벽이라는 말의 어원을 다시 찾아봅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개벽은 빗장을 여는 모습이고 열벽자에는 짐승의 배를 가르는 모습의 벽자가 들어있는데 그 뜻이 좀 어렵습니다. 보통은 임금벽 혹은 법벽, 그 외에 허물다, 물리치다, 피하다, 멀리하다 등으로 해석되고 그 벽자에 그런 뜻이 있기는 있습니다. 이건 이 가을 개벽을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했던 이 벽자에 왜 똑같은 10개자 똑같은 벽자에 하나는 그냥 단순히 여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문짝 열듯이 그냥 여는 거란다면 이 벽자는 짐승의 배를 가르는 모습의 벽자가 있다고 해요. 어머니들이 닭 잡을 때 똥구멍에 칼을 넣어 가슴을 갈라 벌려놓은 모습이나 생선의 배를 갈라 벌려놓은 모습을 연상하면 딱 맞습니다. 내장 속을 깨끗이 쓸어내어야 합니다. 그래서 관념적으로 개벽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후천의 조화 선경이 이루어지기 전에 저는 반드시 대환란이 먼저 있을 거라는 말을 앞세웁니다. 개벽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개벽이 오면 그 개벽 좋은 세상이 오기 전에 반드시 대환란이 먼저 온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 그 대환란이라는 게 바로 별게 아닙니다. 묵은 가라지들을 걷어내고 묵은 세상을 배를 갈라서 쓰레기들은 다 버리고 새 생명으로 바꿔내려면 묵은 세상을 갈라서 그 쓰레기들을 걷어내야 됩니다. 내장 속을 깨끗이 쓸어내고 그 썩은 부분은 다 쓸어내고 똥, 뭐 뱃속에는 똥도 들어있기 마련이니까 그 똥은 깨끗이 갈라내고 구석구석 깨끗이 해서 닭곰탕을 끓이듯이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대환란이라는 게 바로 여기서 제가 이제 와서 하는 얘기입니다만 실제로 그 대환란은 수없이 있어 왔습니다. 수많은 고통 속에서 그 고통을 이겨낸 새싹들이 4.19를 일으켰고 또 그 나라 또 도로 다시 검은 세력한테 먹히니까 또 5.18, 5.16 같은 군사 쿠데타에 의해서 살육을 당하면서 특히 5.18 광주항쟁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그러니까 대구항쟁, 4.3 항쟁, 여순항쟁, 5.18 항쟁 등 그 수많은 양민학살이 바로 역사의 대환란 아니면 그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제대로 가려 추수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방해꾼들은 폭력을 휘두르는 학살자들이 아니라 소위 운동을 선도함내 민중편에 섭내하는 인간들입니다. 그들의 무식이던가 위선입니다. 그 대환란이 무슨 권능에 의해 집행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겪어야만 하는 일도 아닙니다. 짐승의 배를 갈라 썩은 내장을 거두어내듯 역사의 찌꺼기, 가라지들을 추스려내지 못하는 말뿐의 개혁, 개벽. 누군가 사람의 실천이 없는 개벽은, 누군가의 어떤 사람의 노력과 그 실천이 없는 개벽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느님이 하신다는 것도 하나님이 일을 하실 때 사람을 통해서 하지 하느님이 직접 내려와서 합니까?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민중들이 열어야 열리는 우리들의 몫입니다. 실제로 우리 민중들의 힘으로 세상은 이미 가장 평화적으로 개개인의 이와 모두의 화를 하나로 되는 길을 열고 있으며 그 전 세계는 이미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지금 현재 병존하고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가 공산주의고 베트남이 공산주의인데 공존하고 잘 살고 있잖아. 실제로 온 세상이 자본주의, 공산주의 할 것 없이 당연히 상생을 하고 있다. 하지만 묵은 세상을 둘로 분명히 갈라내어 추릴 건 추리고 가라지 같은 쓰레기 인간들은 추려 추상같이 청소해버리는 마지막 상국의 싸움을 피하는 인간들에게 개벽의 벽은 모르거나 피하는 인간들에게는 바로 그 벽의 상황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저는 뭐 미국 사람들을 다 죽이자, 미국을 이렇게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이 왜 쓸데없이 전 세계에 군대를 갖다 놓고 미국의 패권주의를 벗어나자는 겁니다.
어느 한 나라가 어느 나라를 마음대로 주물락거리고 군사권과 외교권을 다 빼앗아가지고 자주적인 외교를 못하게 하는 그런 패권 세력을 청산하고 보다 좋은 말 그대로 이와 화가 공존하는 세상을 말하자는 겁니다. 이것도 감옥 안에서 썼던 시입니다만 그 옛날 호랑이가 담배를 피워도 좋은 이런 오늘이 예로구나. 그 옛날 호랑이가 담배를 피워도 좋은 그런 세월이 있었단 말입니다. 많은 신화 속에 나옵니다. 그리고 기억하실 거는 개밥바라기라는 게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개밥바라기라고 하는 샛별이 뜨고 아침이면은 샛별이 뜨는데, 그래서 아침에 뜨는 별은 샛별이라고 그러고 저녁 때 뜨는 별은 개밥바라기라고 하는데 이게 같은 별입니다. 개밥바라기 별이나 샛별이나 같은 별인데 개밥바라기는 저녁에 뜨고 샛별은 새벽에 뜹니다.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둘로 갈려서 쓰지만 그런 꿈을 꾸면서 바로 그게 초승달 그믐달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춤추는 개벽이요. 가면서 오는 세상. 가면서 오는 겁니다. 묵은 세상은 가고 새 세상에 오는 겁니다. 초승달과 그믐달이 원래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녁이 되면 초승달이 집니다. 초승달이 사라져 갑니다. 낮에 초승달이 떠 있다가 그 마지막 밤이 오면 밤이 옴과 동시에 이 초승달이 사라집니다. 아침이 열리면 아침이 열릴 때 그믐달이 뜹니다. 그 외 앞서거니 뒤서거니 춤추는 개벽이요 가면서 오는 세상. 제 민족의 공복 사회의 공도 깨터는 새 아침 만국활개 남조선 이렇게 썼습니다만, 이제 여기서 우선 이자 화자 설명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이거 칠판만 갖고. 제가 어렸을 때 주역을 배울 때 역의 노래 중에 가장 한 귀절이 언젠가는 역의 노래를 이어가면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역을 이해하려면 이 글자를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게 봄이고 봄. 새싹이 뜨듯이 사람이 머리를 들고 일어나는 봄. 이거는 이렇게 동네가 있다면 여기에도 집이 있고 여기에도 이 모습을 그린 겁니다. 이게 이렇게 바뀌었는데 사람들이 동그랗게 모여서 오손도손 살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겁니다. 이건 여기에 보다시피 가을인데 벼화. 이게 벼화자 아닙니까? 곡식을 거둡니다. 이건 칼이고 곡식을 칼로 베는 것. 곡식을 칼로 거두어 익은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것을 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을이죠. 겨울은 겨울을 정이라고 하는 이유는 새 씨앗, 가을에 열매를 거둔 그 좋은 씨앗을 봄에 다시 그게 싹이 돼서 봄을 열으려면 그걸 보호를 해야 되는데 이 보호를 하려면 엄마 태 속에서 보호를 받듯이 아주 곱게 보호를 해줘야 된다고. 엄마 몸에서, 그것도 태 안에서 무균 상태의 그 태아, 태반, 그 태반을 깨끗하게 무균 상태로 해서 아이들을 10개월을 다시 길러서 새싹으로 내보내고 그 새싹이 커서 가을이 돼갖고 좋은 열매를 맺고 자기는 죽지만 자기 후손을 낳고 그 후손에게 새로운 봄이 되도록 해주는 역할. 그것이 겨울이 아까 설명드린 겨울을 통해서 그 새싹을 보호했다가 이렇게 된다. 근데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우선 이 이자가 제가 주역을 배울 때 우리 절의 스님이 그랬습니다. 저 이자는 화자하고 이게 같은 글자라는 거예요. 이자는. 내가 이제 이상해서 왜 가을, 뭐 이기주의 이자로 제가 알고 있을 때니까 이자가 무슨 이기주의 이자냐 이거 가을이, 예? 그러니까 지가 먹으려고 이렇게 가을 벼니까 그게 결국 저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그런 게 가을이냐. 그때 그 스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화자라고. 이 화자는 이걸 지금 저 화자, 저 이자가 이 화자하고 같다는 뜻은 이 이게 화자라고 하는 륜, 화음할 때 화자인데, 화음의 화자, 이거는 결국 이와 화가 아까 그 상극하고, 상극과 싸울 쟁자, 상쟁, 상쟁의 가을이기도 하고, 봄 기운과, 여름 기운과 가을 기운이 싸우는 상쟁의 계절이기도 하고, 또 서로 가을은 열매를 맺고 여름은 그걸 키워준 게 여름이고, 그 키워준 여름이 가을로 결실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거기에 교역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금화교역. 키우고 크게 번성시킨 여름의 기운이 가을하고 합의를 해갖고 스스로 시들어갑니다. 껍질이 생기고 시들고 여물고 계속 자라기만 하면 그냥 죽어버립니다. 그냥 꺾어지거나 썩어버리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를 못해. 열매를 맺는 곡식은 반드시 스스로 고개를 숙입니다. 그래서 벼는 고개를 숙인 모습으로 그려져 있잖아요. 네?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옛날 벼화자, 고개를 숙이는 모습. 고개를 숙이고 스스로 성장을 멈추고 고개를 숙이기도 하고, 또 하늘에서는 서리가 내려갖고 가을에 여물도록 더 이상 이제 크지 말고 이제 그만 열매를 맺어라 하고 서리가 내립니다. 그래서 이와 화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상생과 상극이 서로 협조를 하는 그런 가을의 개벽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후천개벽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이와 화의 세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있다면 여기에 가을 개벽이 있고 겨울.
이걸 선천개벽이라 한다면 이걸 후천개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선천은 가고 후천 세상에 와서 새로운 결실을 맺는, 결실을 맺기 위해서도 싸움은 싸움이지만, 싸움도 해야 되지만 서리도 내려야 되고 또 곡식도 칼로 베어야 되고, 하지만 그 무성하게 자라던 열매들이 씨를 열매 맺기 위해서는 자기를 죽이고 스스로 후손들을 위해서 그동안 자기가 번성했지만 번성을 하려면 서로 경쟁적으로 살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사람이 늦게 철이 난다고 하잖아요. 철이 난 건 봄에도 철이 나고 봄에 일어나는 도 새싹을 철이라고 그러는데 가을이 되면 철이 나는 거예요. 젊었을 땐 그냥 이 세상 다 지 것 같고 지 맘대로 살다가도 나이 먹고 자식들을 기르기 위해서 자기의 삶은 얘 좀 양보를 하고 후손들에게 이 세상을 물려주는 일. 그게 바로 결실을 맺고 풍성한 가을을 맺고 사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선천과 후천 개벽을 가장 잘 노래하고 있는 것이 종합적으로 노래를 하고 있는 게 또한 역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 역의 노래는 이제 긴 세월, 온 세상 우주 천지 자연의 원리와 또 인간 삶의 그 상태를, 양태를 64개를 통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일단 그 전에 이런 개괄적이나마 그 선후천의 문제나 이 역의 변화, 원형이정의 변화, 여기에 여러 가지, 이걸 단순하게 되어 있다면 역은 뭐 전에도 다시 설명할 기회도 오겠습니다만, 봄, 여름, 가을, 겨울뿐만이 아니라 하늘, 땅, 바람, 뭐 지진, 비, 불, 물불, 지수화풍 이런 것들이 8가지 요소가 어떻게 서로 조화를 이루고 서로 싸움도 하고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이 생명체가, 이 자연계가 돌아가고 사람이 좋은 사회를 이루어서 살아가는가, 어떻게 가정을 이루고 또 한 사회를 이루어서 화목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가. 그 속에 있는 갈등은 또 어떠어떠한 갈등이 있는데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가. 결국 순리를 따라야 되는 건데 그 순리와 상생과 상극이 들어가는 그 역의 논리를 앞으로 하게 될 겁니다. 네, 이만 하겠습니다.